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우디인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어, 강남 소나타죠. 비엠더블유 오이공 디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xDrive, 아우디는 까트로, 비엠더블유는 xDrive, 그리고 벤츠는 포매틱이 있습니다. 독일 삼 사 중에 얘는 xDrive 안전한 사륜이고요. M 스포츠 팩 플러스 등급이에요. 이게 완전 최고 등급이거든요. 그래서 옵션이 죽여요. 이 상태 좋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완전 풀옵션 차량 만날 수 있는 가격, 저희 유튜브 특가입니다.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지금 피디님 놀랐어요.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제가 이거 정식적으로 컨펌 다 받은 겁니다. 어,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제 속된 말로 존나 쌉니다, 이게 진짜로. 뭐 이제 엔진이 하나 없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런 거 아니고 진짜로 제가 유튜브 특가로 나누는 거니까, 이거 비엠더블유 아니면 수입차 타고 싶다, 아니면 이제 봄이잖아요, 드라이빙 좀 하고 싶다, 이 fun driving의 대명사 아닙니까? 오십시오. 제가 그 소원, 제가 그 드라이브 지켜드리겠습니다. 이거 사시면 됩니다. 카메라가 있거든, 전방 카메라가. 이 피디님 이제 알 때가 됐잖아요. 전방 카메라가 있으면 우리 뭐다? 죄송합니다. 아직 점을, 잠을 덜 일어나셨나봐요. 죄송합니다. Around view가 있다. 이게 around view 기능이 있고요. 어, 이 고객님은 어, 중간에 포인트를 주셨어요. 여기 그릴도 이제 약간 우리 카본, 가짜 카본 있잖아요. 가라 카본. 그걸로 장착하셨고, 양쪽 사이드 미러도 카본, 카본을 하셔서 좀 더 이뻐 보여요. 포인트를 주셨기 때문에 엄청 이뻐 보이고, 색상도 이게 정식 명칭은 제가 찾아봐야 되겠는데 완전 이뻐요. 쥐색이거든요. 쥐색인데 엄청 이쁘고 관리 엄청 잘하셨고, 이게 옵션이 좋다 보니까 안에 옵션 보시면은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통풍 시트에 다 있습니다. 어, 제가 아쉽게도 상품화 작업하던 걸 제가 뺏어왔어요. 찍으려고. 그래서 좀 외관이 좀 더러워 보일 수 있어요. 상품화 작업할 겁니다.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비엠더블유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 이거 진짜 밝아요. 깨지면 비싸다는 거 단점 있고요. 타이어는 양쪽이 조금 달긴 했어요. 아직 교체 전입니다. 제가 교체해 드릴 거고, 아, 이게 M 스포츠팩이잖아요. 그래서 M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휠 관리 상태 엄청 관리 잘 돼 있고, 비엠더블유 M, 남자 심장을 울리는 이 마크 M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삼색 M 돼 있고요. 카본 가라 카본이라 했잖아요 제가. 근데 조금 티가 나요. <laughs> 나기는 어쩔 수 없나 봐. 아, 이거 좀 티가 나고, 근데 이뻐요. 이쁘고 여기에 around view가 있다 보니까 양쪽에 사이드 미러에 이제 카메라 있고요. 똑같이 뒤에도 M휠 들어가 있고요. 뒤타이어는 괜찮아요. 근데 앞 타이어가 좀 그렇고 썬팅 띈 것도 없습니다. 썬팅 이제 올블록 띈 것도 없고 관리 잘 돼 있고, 보세요. xDrive 안전한 사륜. 여기 보시면은 이, 이분 약간 가짜 인생 사셨나 보네. 오백이십 디인데 오삼공 디로 해놓으셨어요. 이거 아니에요. 오백이십 디입니다. 이거 이분 약간 가짜 인생 사신 거예요. 우리 에이치지에도 이사공인데 삼백을 많이 붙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분은 그냥 사서 붙이신 것 같아요. xDrive 오이공 디 M 스포츠 플러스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으로. 어, 양쪽에 보시면요, 이게 이제 사륜 뒤에 디퍼런셜이 들어가기 때문에 양쪽이 조금 좁긴 좁아요. 골프백 들어가고 그런 거는 다 됩니다. 저, 저 폴딩이 돼서 스키스로까지 다 되고요. 아, 근데 이분은 약간 <laughs> 향에 미치신가 보네. 보세요. 아, 근데 좀 만지기 싫은데 이거 뭐 몇 개예요 이거? 짬뽕이야 향이 다. 이거 맞다가 뒤지겠는데 이거. <laughs> 향이 이거. 아, 냄새 강하네요. 방향제. 어쩐지 냄새 안에 차 좋더라고. 전동 들어가기 때문에 닫히는 것도 잘 닫히죠. 완전 부드럽게. 어, 외관은 이 정도 하고 우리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라든지 아니면 옵션 그걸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실내에 들어갔는데요. 기본적으로 와, 이 나파 가죽 보세요. 아, 우리 집에는 소파보다 상태가 더 좋아요. 어, 완전 질감도 좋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벌집 매트 하잖아요. 이분은 벌집 매트가 아니라 가죽으로 통으로 이렇게 돼서 뭐 흘려도 바닥으로 안 들어가게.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오, 엔진 소리 죽여요, 죽여. 이게 디젤이거든요. 아, 엔진 소리 진짜 죽, 죽이고요. 비엠더블유는 이 회오리 스피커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 달라져요. 이게 제가 한번 틀어볼게요. 이게 좀 틀어요. 회오리 스피커. 어, 어, 백에스, 와, 어, 오케이, 오케이. 그거 지금 밑에 좀 넣어주세요, 피디님. 어, 백, 어, 오케이, 오케이. 멋있게 들어가고요. 하여튼, 최고로 좋다. 어, 그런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 실키로수는 팔만 팔천삼백팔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 정도 킬로미터수고, 이번 선물로 풀 가득 채워놓고 가셨는데 조금 저희가 썼습니다. 어, 이동하면서 진짜 육백삼십사 킬로미터 갈 수 있습니다. 이게 뭐다? 반자율 주행이 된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보험료도 할인됩니다. 어, 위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 이 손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신기하죠? 네, 맞습니다. 제 직업 마술사입니다. 지금 피디님 놀라셨거든요. 제 직업 마술사입니다. 이 기능은 제스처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 이제 옆에 딱 여자친구 딱 타는데 어 내가 좀 줄여줄게, 어 내가 좀 켜줄게, 뻑 갑니다. 어, 지금 피디님 약간 지금 뻑 간 것 같은데 안 돼요. 저 유부남이에요.
모드 변경하고 around view하고 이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이 이쪽에 돼 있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이 진짜 그립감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립감 드라이브 포즈 넣으면은 around view가 잘 돼 있죠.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차량 이 엔진오일 상태라든지 그런 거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차량 상태에서 필요 서비스 여기 있거든요. 엔진오일, 차량 점검, 차량 정기 점검, 배출가스, 브레이크까지 아주 다 지금 전차주행 교체해놔서 다 상태 괜찮고요. 애드블루 이게 뭐냐? 요소수입니다. 이게 비엠더블유 디젤이기 때문에 요소수가 들어가고 육천 킬로미터에 보충하시면 됩니다. 타시고 거의가 만 킬로미터인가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보충하고 그 정도 타시면 되고요. 비엠더블유 에스오에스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영화에서 핵폭탄 발사할 때 열고 마지막 버튼 누르는 거 에스오에스 버튼이 있는데, 어, 이 제 친구 중에 비엠더블유 타는 애가 있는데 이 에스오에스 버튼 폐차할 때까지 한 번도 안 쓴대요. <laughs> 약간 그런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제가 그래서 이제 패딩을 벗고 있는데, 어, 어, 눈부셔. 저, 마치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눈부시네. 여기에 수납함이 조금 조금 적어요. 수납함 조금 적은데 들어가 있고, 이 시거째, 이 가라 시거째인데 시거째 사서 여기도 끼시면 돼요. 들어가 있고, 무선 충전 시스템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 그 폴드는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폴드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어, 들어가네? 어, 폴드까지 가능하다던 거. 폴드 충전됩니다. 전체적으로 이 대시보드 그리고 옆에 위에 있는 그 상태라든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타셨고, 아, 내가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렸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갑니다. 예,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고요. 어, 핸들 관리 상태 잘 관리하셔서, 어, 이거 이천칠백구십구만 원 너무 싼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최가장 한번 뱉은 말 지키겠습니다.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에 보십니다. 네, 제가 뒷좌석에 와봤는데, 어, 기본적으로 양쪽 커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석 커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뒤에 가죽 상태도 양호합니다. 뒷좌석에는 열선이 여기 있어요. 여기 양쪽에 열선 들어가 있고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조는 앞좌석하고 뒷좌석은 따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디스플레이에서 공조 여기서 이렇게 조정할 수 있게 온도랑 바람 방향, 그리고 바람이 세기랑 그런 거 다 따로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 헤드룸하고 legroom, legroom은 약간 주먹 반, 헤드룸은 한 개 정도 들어가는 거고요. 어, 여기 보시면 조금 이, 이상하게 좀 튀어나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썬루프가 있다 보니까 아마 썬루프 모터라든지 그런 게 아마 여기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이 ambient light도 어, 이쁘게 잘 나오고 깨진 현상 없이 관리 잘 돼 있어서 상태는 최고입니다. 차 가격이 싸다고 상태 안 좋은 거 아닙니다. 상태 최고고요. 유튜브 특가로만 싸게 내드린 거니까 주저 마시고 연락주세요.
엔진 소리 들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엔진음 한번 깠는데, 오, 엔진, 엔진 엄청 깔끔해요. 엔진 한번 들려드릴게요. 오, 엔진 소리 진짜 좋습니다. 디젤인데 이 정도면 진짜, 어, 엔진 차 좀 많이 사보시면 아실 거예요. 엔진 소리가 진짜 좋다는 거. 그 정도 제가 자부하고요. 어, 이 차량 총평해드리면요, 이천십팔 년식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 탄 성능지상 완전 무사고에 누유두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정식 명칭은 BMW 오이공디 xDrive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색상은 회색이고, 어, 저희 유튜브 특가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고요. 이 차량 유튜브 특가로 구매하시려면 어디로 전화 주셔야죠, 피디님?
위에 대표 번호요.
그렇죠. 위에 꼭 대표번호 연락 주셔야 이 유튜브 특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찾아보시면 이 가격이 차가 없을 거예요. 왜냐? 유튜브 특가기 때문이죠. 꼭 유튜브 특가로 구매하시고 싶으면 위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최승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